各位朋友，各位同学，大家好，我是朴元教授。我非常高兴在网络和 YouTube 的平台上跟朋友们大家一起学习学习，轻轻松松的中国语，我感到特别开心，特别愉快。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원교수의 내 마음을 전하는 맛있는 당장 중국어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제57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맛있는 중국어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위해서 붓으로 한번 작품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낙관도 찍었습니다. 자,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我给你加油.我给你加油. 네, 잘 아시네요. 자, 여기서 加油라는 단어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무슨 뜻일까요? 뜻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요, 파이팅! 뭐 이런 뜻이죠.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我给你加油.我给你加油. 잘하시는데요. 자, 그럼 무슨 뜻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加油는 직역하면 기름을 더하다 라는 의미이지만 우리말로는 파이팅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여기서 파이팅은 힘내세요 라는 뜻이죠. 자, 그럼 중국 친구들은 어느 상황에서 이런 말을 대화로 사용할까요? 첫 번째 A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 시험 못 봤어요. 자, 이럴 때 2번. 자, 권설어문을 잘 생각하시고 这次考试考得不好. 자, 이번 시험, 这次考试 시험을 못 봤어요. 考得不好. 자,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 考得라는 단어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考得 했는데, 考 시험을 봤는데 不好 했다 이거죠. 그래서 시험을 못 봤다. 자, 그러니까 바로 친구가 힘내, 힘내세요 하고 탁 격려의 말을 한번 해줘야 되겠죠. 응원의 한마디. 我给你加油. 자, 여기는 사실 加油 힘내세요라니까 에너지를 좀 줘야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약간 자기의 어떤 그 기 이런 걸 좀 탁 불어 넣어주는 것처럼 힘을 좀 줘서 발음을 하면 좋겠죠. 我给你加油. 이렇게 해주면 상대방이 진짜 기를 받고 기분이 좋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我给你加油.
자, 그것도 너무 길다 라고 생각하면 뒤에 나오는 加油 그 단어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밑에 단어 한번 보실까요? 자, 단어 첫 번째 단어 这次,这次. 자, 2번이고요. 그 다음 给 뭐뭐에게, 나는 당신에게 할 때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我给你. 자, 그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럼 맨 마지막 단어 力挺. 자, 새로운 단어인데요. 力挺. 자, 힘력자하고 무슨 글자 나왔죠? 빼어날 정자가 나왔죠. 특출하다. 이런 단어가 같이 섞여서 응원하다, 적극 지지하고 도와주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해도 상대방을 믿고 응원하고 도와주며 지지한다는 의미로 쓰일 때 力挺. 자, 이 말 만약에 여러분들 하실 수만 있다면 아주 고급 중국어를 쓰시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한번 보실까요? 관련 표현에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자, 먼저 오른쪽에 설명을 한번 잠깐 보시고 관련 표현을 보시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관련 표현 두 번째 부분에 나오는 문제인데요. 100个加油 라는 표현은 그 정도로 응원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숫자는 더 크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화자의 응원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그건 조금 이따 관련 표현 두 번째 문제 때 한번 잘 보시도록 하고요. 첫 번째 관련 표현 한번 볼까요? 방금 우리가 배웠던 고급 단어 중에 하나 나왔죠? 네, 我力挺你. 자, 여기서 힘력자하고 빼어날 정자 이런 게 같이 붙어서 응원하다, 지지하다 이런 뜻을 쓴다는 거. 자, 我力挺你. 자, 이 정도만 해도 중국어 참 잘한다는 소리 듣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거죠. 네. 자, 그럼 두 번째 관련 표현 한번 보실까요? 제가 당신에게 응원할게요. 똑같은 뜻이죠. 자, 그럼 다른 중국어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我给你100个加油. 자, 여기서 100, 100 백자를 우리는 100이라고 읽지만 중국은 반드시 100이라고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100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100个加油 하면 뭐예요? 사실 여기서 방금 말씀 설명해 드린 대로 숫자는 더 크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그래도 큰 숫자라고 생각해서 100 아주 큰 응원을 얘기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좀 길지만 너무 길다라고 싶으면 맨 뒤에 加油 그 단어 하나만이라도 잘 기억해 두시면 중국 친구하고 의사소통이 잘 되죠. 자, 그럼 연습 문제 두 문제 한번 보러 보실까요? 자, 첫 번째 한어병음 표기법인데요.
중국어를 한어병음으로 표기하는 거 한번 해보실까요? 我给你加油. 자, 여기서 给你,我给你. 자, 근데 加油라는 단어. 자, 한번 보실까요? 힘내세요 할 때 我给你加油. 여기서 加油 J I A Y O U. 일성하고 이성이니까 일성을 읽고 이성으로 같이 읽어주면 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加油. 그렇죠. 잘하시네요. 네, 我给你加油. 너무 길어요? 네, 그러면요. 加油. 이 한마디만 해주면요, 에너지 넘칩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그럼 두 번째 연습 문제 한번 보실까요? 다음 중국어를 한국어로 한번 해석해 보세요. 자, 여기서 키포인트 단어가 중요한데요. 力挺이라는 거. 역시 뭐 당신을 응원할게요, 이런 뜻이죠. 자, 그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我给你加油. 자, 큰 소리로 마지막 我给你加油. 자, 여기서 중요한 加油라는 단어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今天说到这儿，谢谢大家，再见，再见，再见。